부항이라는 게 사실 그 저기서 보셨지만 그런 컵으로 음압을 줘서 안쪽에 있는 혈관을 터트리는 거거든요. 예, 그 혈관을 터트림으로써 그 한의학적으로 그 혈점이라는 게 있대요. 이 몸에 딱 기가 다 이렇게 흐르는 게 있는데 거기에 한 부분을 자극을 줘서 이제 근육을 풀어준다, 통증을 풀어준다 이런 식으로 이제 접근하는 그런 한의학적인 건데 사실은 일반인이 하기에는 혈점의 위치를 잘 알기가 어렵다는 문제점이 하나가 있습니다. 그 혈점을 잘 알아야지 효과적으로 근육통 같은 걸 없애준다고 되어 있거든요. 그다음에 두 번째 문제는 습식 부항은 그게 피가 나고 침으로 찔러가지고 나오게 하는 거기 때문에 정말 감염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. 그러니까 깨끗한 상태에서 해야 되는데 그 소독의 개념이 없기 때문에 감염의 위험이 생각보다 굉장히 큽니다. 바이러스 감염이나 세균 감염이나 이런 것들이 많아서 오히려 그런 것 때문에 병원에 가시게 되는 경우가 꽤 많기 때문에요. 그런 것들도 굉장히 조심하셔야 되고요. 제가 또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 게 사실은 탈모에 대한 거예요. 탈모가 전혀 아니시라고 본인은 생각을 하시겠지만 사실은 저 남성형 탈모에 지금 2단계에서 3단계 정도까지 가는 단계입니다.
저게 제가 중학교 때부터 2단계였다니까요. 진짜로 중학교 때부터 2단계였어요. 그래가지고 중학교 때 별명이 교장 선생님이었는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그냥 가만히 이대로예요.
그러니까 지금 나이하고 우리가 그 다 결부를 시켜봤을 때 한 2단계에서 3단계로 가는 단계니까 탈모에 대해서 조금 신경을 써야 되지 않을까.
아,
그리고 이게 유전적인 영향도 있으니까 아들들도 정말 이 헤어라인이 정말 밖으로 있는지 지금 머리를 어떻게 잘 하셔서 조금 커버는 되는데요.
저희
아까 샤워할 때 깜짝 놀랐어요. 머리가 거의 반쪽을 거의 여기까지 가 있어요.
샤워하는 거 자세히 보셨어요? 그래 남의 걸? 예?
머리를 하고 많은 장면 중에.
그러니까.
JTBC.